밑으로?
I'm fine.
<laughs> 계약형. 배템이 뭐라고? 암.
우리 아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내부 가자고?
뒤로 가졌어. 이게 무슨 일?
이거 낚이는 거 오랜만인데.
어, 어, 우리 어디 가? 우리 외부 내부 어디 갈까?
음. 이파 아 그냥 이파시 가자. 그냥 귀찮다. 우리 암수.
고양이 진짜 고민이네.
고양이, 아, 고양이 맞아.
아, 아직 고양이를 못 고르고 있어요.
약간 애매, 애매해. 얘 고를까 했다가 쟤 할까 약간 그런 느낌이. 하나가 특출난 게 없어.
다 귀여워가지고.
달려!
다 비슷.
아, 길막 니은.
아 아이씨.
아 혼란 걸렸다. 뭐야 관문 깔아줘.
오 브레스 씨.
언제나 용 그림자를 신경 쓰셔야 합니다.
우와 진짜.
아 저거 신경 쓰는 게 진짜.
축복어과!
브레스 너프된 거 같은데? 그렇지 않냐 재호야?
아으!
어 그런 것 같아. 너프한 것 같아요.
그쵸? 이거 원래 브레스 맞으면 몸 달려야 되는데.
네. 그러니까요.
언제 너프 됐는지 모르겠.
요즘 저거 저거 맞고 달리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. 그 왠지 정산 한번 봐줄 때 너프된 것 같은데 더 다시 너프된 것 같은데?
저거 진짜 맞으면 그냥 죽었는데.
응.
어 잡혔다.
니네 같은 댕강비 아니면 죽어야 돼.
저, 나, 나, 내가 잡혔는데?
어, 뭐야? 뭐야?
뭐지?
나 하늘로 날아가는 중.
그러니까요. 저희 지금 부모님이랑 같이 잡힌 채로
나 물어뜯기면서 일단
역겨운 기운이 느껴지는.
날아가는데요.
어. 사수해, 사수해. 풀렸어, 풀렸어.
음.
어서 저자를 추격하도록.
안경 껴야겠다. 어.
어? 아바타?
아, 아니, 아니. <laughs> 내 안경.
아, 현실 아바타? 오케이, 오케이.
어, 어, 현실에서 하면, 그러니까 눈이 아파.
명중으로 올라가겠네요.
<laughs>
어, 어디로?
치적, 치적 상승.
아, <laughs> 어, 안경 끼면?
라하.
도화가 한 번은 절대 안 타.
누가니? 내가 일 등인걸.
아 저런 일 싫은데.
저 한마디 했다고 싫어하는 거야?
<laughs> 어어.
어, 지금 아니 지금 한마디인데 저거 매크로라서 계속 나와.
너무 박한 거 아니야? <laughs>
저거 저거 한마디지만 한마디가 아니야.
어떤 거?
아, 잡혔다.
프라이 품격이요.
아,
어, 케어 감사합니다.
깡.
어,
딱
아, 근데 뭔가 생각보다 딜이 안 나오나? 어. 옆구리를 때리며.
이제 곧 협카?
깡. 오.
저 향로 부숴야 해. 직접 건드리지 않고 없앨 방법이 없을까?
저 향로 서야 해.
그래.
아야. 툭 치는 거 그냥 안, 없애면 안 되나? 은근 기분 나쁘네.
그러니까.
음.
그러니까 약간 밀쳐지는 기분, 기분 나빠.
어,
아,
누가 어깨 빵 하는 것 같아.
그러니까.
이거. 어,
지금 세 번, 네 번째임? 세 번째임?
세
아니요, 다음이 네 번.
세 번째.
번째요.
어, 실패했나 보네, 저번에.
이제 네 번째.
네.
아마 열두 시일 텐데.
아니지.
대충 해냈다.
서울로만 가면 됐다. 똥인가?
여기다.
어우.
우와! 살았잖아, 한 잔.
사람들을 흡수해서 힘을 얻고 있습니다. 아군을 지켜야 합니다.
뭐지?
아, 밖에서 오냐. 나는 밖에서 오냐.
어어어,
어, 막아, 막아,
비벼, 비벼.
어,
막아.
얘는
안 돼.
아, 저기 못 막았다.
재밌어.
저기 죽여. 이거 죽여.
적이 몰려옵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서 손을 쓰지 않으면
가요이?
배신자 죽여.
것 같습니다.
배신자, 감히 배신을
위험해요.
배신자 어딨어?
하다.
배신자 어딨어?
저, 아, 갔어, 갔어.
죽었어.
네.
아, 갔어, 갔어.
아, 갔어? 어.
가셨어.
조심해 가라 그래.
저희도 배신자를 용서하지 않습니다.
하긴, 가는 건 조심히 가긴 해.
우리가 못 지킨 거긴 해.
응, 그렇긴.
아니죠. 제가 발이 없어요, 뭐가 없어요. 알아서.
그니까, 그것도 그래.
아, 인정. 인정.
쟤는 패턴 할 줄 몰라?
어,
치코네.
그니까.
어, 클경방이긴 해.
그 숙련,
어, 저희 그
<laughs>
<laughs>
아, 병사들도 클경 클경 들어온 거야?
아이, 그럼.
근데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?
끼리끼리지 뭐.
원래 아벨 써야 되잖아.
아 그 숙제방 가면 병사들이 알아서 피해요?
그래야 되지 않아?
<laughs> 그래도 그렇지 않을까. 어.
그러니까.
카운터 카운터 카운터.
아이고.
그
구십 줄.
쟤네 왜 머쓱해 하고 있냐? 짜증나게.
그 쟤 쟤네도 패턴 몰라 가지고 머쓱한 거 아니에요, 쟤네들은.
그러니까.
그러니까.
인성.
강력한 악마의 기운이 느껴져. 처음 보는 녀석이야.
안돼.
아우,
풀어드리는데.
버틸게요 버틸게요.
맞아.
어,
대임 깍죠. 어, 나다.
뭐임? 즉사기.
아니, 그냥 얻어 터지는 거 아니야?
아니? 그냥 디, 어 딜하기 딜하기 편하시라고.
아, 헤드, 헤드 딜러인데요.
<laughs>
아, 그런 게 헤드딜러시
그럼 아 그러네. 아 우리 파티 그러네.
헤드딜러가 있어요?
헤드 카드 카드 카운터다.
어, 이거 카운터.
성공이야.
어,
폭발이 멈췄어.
나이스.
대단한데?
나 카운트 없었는데? 칠, 칠 생각도 안 함.
아, 그래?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
생각 정도는 해다오.
아!
짜.
야, 너라! 아우!
기합으로 버텼어야지.
아우!
응, 응.
아우! 아우, 씨.
또 쓴다.
십오 줄 뭐 있나?
어, 또 카운터다.
아이고,
아니, 나 근데 카운터 한 번 치려면 한 세월이야.
세상에.
아 피했어. 미친놈.
역시. 아, 이거,
어,
이거는 이제 차근차근을
어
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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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지.
하면서 디진을 씹는 방법을 배우셔야 됩니다.
놔라, 놔라.
아, 이거 영상에서 봤는데.
그러니까 스
세로.
네.
그냥 그냥 스 스페 쓰는 거 아니야? 아 세로?
응, 맞아.
세로가 뭐였지?
세로요.
그냥 세로로 나, 나온다고.
아,
으아 예.
여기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아, 늦었다.
어, 뭐야?
나이스 상주.
야,
슈퍼노바! 으악!
어, 이제 쓴다. 때리지
어
주인님을
마요, 때리지 마요.
어어어.
향로 향로 향로.
실망시킬 수는 없다.
어,
다르키엘, 몸을 숨길 수 있도록 협조해.
색깔만 찾고 푸시면 안 돼요, 지금. 열두 시 검정이요.
아직 짬못 잡는 중.
그렇죠.
네.
그리고 세 시에 빨강이요. 저희 다 나왔어요. 이제 줄만 이으면 돼요. 줄 그거 스택 많이 안 쌓이게.
검 검. 검정색, 검정색.
열두 시 가서 부셔야 돼요, 저희. 열두 시.
하요이.
그, 그 줄은 계속 지금 딜하면 안 돼요.
됐다.
지금 얘하고 얘, 얘는 아무것도 하면 안 되는 거예요.
반사 아니야, 반사?
네.
지금 반사예요.
맞아 맞아.
반사 풀리면 헤드랑 그 백에서 지금 아직은 반사거든요.
일단 이제 풀릴 거예요.
오케이.
여기서 에아달린 해주시고. 아, 에아, 에아달린이 아니구나. 어, 근데 어떻게 알아들으셨지?
아들.
어, 그,
에아달린이나 아델이나 실린더 이름이 다 거기서 거기죠 뭐.
아, 잠깐만, 잠깐만. 말 그렇게 하시면 조금 그래요.
<laughs>
와,
지금 실린하고 계신데.
그게 그 실린 아니야? 아, 왜 슈퍼노바 풀 차징 안 했음?
또 우리 우리 길드 유일한 바드님이라고.
그러니까요, 그러니까요.
아, 소선이 있어.
피해.
저 실린 하나도 안 쳐요.
목이 길어가.
아니, 유, 유일한 실린을 안 했잖아. 바드라 했잖아.
아, 유일한 바드.
여기
어,
너도 바드 안 키우지 않았냐? 지금 있는 게 도화가 하나였던 걸로 알고 있어.
향로의 기운이 주변에 폭발을 일으키고 있는 것 같아.
슬프다.
아마 당분간 저희 길드 유일한 바드 치고는 유지될 것 같아요.
조각성기!
아, 내가 한번
어디가, 어디가?
어디 갔노? 아, 호박성 다 날렸네.
<laughs> 나 바꿨지로. 어, 배고픈데? 큰일 났다.
이따 고파, 이따. 지금 아니야.
<laughs> 난 옛.
도화가 여기 스택 다 졌을 것 같은데
슈퍼노바! 깡!
암수 하나 던지자. 어?
나한테 안 넘겨도 되니?
아니, 나 아무튼 지금 하, 다 썼어.
어, 나도 다 썼어.
핑은 보고 찍는 게 아니라 오기 전에 찍었어.
어, 감금 좀 맞아다오. 와,
어, 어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너에게 닿기를. 그래도 저게 닿은 게 어디야.
아, 이거 여왕님이 잘못했어요. 알아서 조절 좀 해주셔야지.
인정. 어, 똥 빼고. 아니,
왜 이렇게 안 좋냐?
안 받아주면 죽어버릴 거야.
표각
아, 죽었다. 아직 향로 반납
누가 누가 향로 먹었어?
아직 안 먹었을걸?
제가 먹을게요.
슈퍼노바!
니한테 없는데?
응. 막,
나이스.
아니, 향로 반납하는데 자꾸 날리고 있어.
막타 나이스.
씨, 보이지도 않는데 패턴.
<laughs>
맛있당.
저 한 번 날아가가지고 저 바깥에서 살아 돌아왔는데 다시 날려가지고 저기서 뚝단채로 누워서 죽었어요.
<laughs> 아, 가슴 아프다.
보이는 데서 좀 때리지.
아, 나 진짜 개열심히 쳤는데.
아니 세상에 강투가 나오다니 이런 일이.
아, 기상 강하다.
대단한 걸?
아니 무슨 소리세요?
어, 너프 해야겠다.
<laughs> 그니까요.
안 되겠다.
아, 안 되겠다.
아 진짜 너프 해봐 한번. 너프 어떻게 되는지 나도 궁금하다 이제.